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이천이십삼 타경 오십일만 구천이십칠 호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 사백칠 번지 구 호 소재 지하 일 층 지상 십사 층의 타워팰리스 제비동 십일 층 제천백이 호 전용면적 십팔 점 영이 평 대지권 이 점 오칠 평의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구천팔백만 원입니다. 본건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 부평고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단독주택, 아파트, 다세대주택 및 오피스텔, 업무시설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일반 상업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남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 내외, 동측으로 노폭 약 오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근거리에 노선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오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, 지하 일 층, 지상 십사 층의 타워팰리스 제비동 십일 층 제천백이 호로 외벽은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주거용 오피스텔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개별 난방 설비, 화재 탐지 및 소화전 설비, 승강기 설비, 지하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일반 상업지역 내 세장형 토지 위에 지하 일 층, 지상 십사 층의 타워팰리스 제비동 십일 층 제천백이 호이며 본건의 입찰보증금은 재매각이므로 최저 매각금액의 이십 퍼센트임과 공동현관 출입구 왼쪽에는 제이동으로 표시되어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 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